안녕하세요. 자연힐링명상티비입니다. 참된 아름다움. 인간이 바꿀 수 없는 것은 없습니다. 과거는 해석에 따라 바뀝니다. 미래는 결정에 따라 바뀝니다. 현재는 지금 행동하기에 따라 바뀝니다. 바꾸지 않기로 고집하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목표를 잃는 것보다 기준을 잃는 것이 더 큰 위기입니다. 인생의 방황은 목표를 잃었기 때문이 아니라 기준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가치는 더 많은 소유가 아니라 더 깊은 인격입니다. 인생의 진정한 목적은 무한한 성장이 아니라 끝없는 성숙입니다. 인생의 참된 아름다움은 성공이 아니라 성품입니다. 정글을 빠져나갈 때 가끔 큰 나무 위에 올라가 방향을 점검합니다. 쉼은 점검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쉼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쉼이 당신을 지킵니다. 지병이 건강관리를 잘할 수 있는 겸손함의 원천이라면 결핍은 탁월한 성취를 위한 분발의 계기가 됩니다. 자, 이제 잠시 명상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의자에 앉거나 자리에 누우셔도 괜찮습니다. 자, 허리를 곧게 세우시고 목을 좌우로 가볍게 흔들어 줍니다.
가슴으로 숨을 깊게 들여 마시고 양 손끝으로 내쉬고 다시 한번 백회로 맑은 에너지가 들어온다고 상상하시면서 숨을 크게 들여 마시고 발끝으로 내쉬고 편안하게 호흡을 고르시면서 숨이 들고 나고 하는 것을 바라봅니다. 나의 몸의 느낌에 집중합니다. 나의 마음을 가만히 바라봅니다. 들고 나는 머릿속의 생각에 따라가지 마시고 호흡을 통해 잠시 멈추시고 내 몸과 마음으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나의 몸의 느낌은 어떻습니까? 나의 마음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편안한 나의 몸과 마음의 주인으로 바라보시고 내쉬면서 고요해진 호흡 속에서 여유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숨을 깊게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숨을 길게 들여 마시고 허리를 숙이면서 깊숙이 내쉽니다. 네, 여러분 명상 잘 하셨습니까? 자, 손바닥을 가볍게 비벼서 자, 따뜻하게 비벼보세요. 빠르게. 네, 따뜻해진 손바닥의 온기로 그대로 양 눈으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눈동자를 뜨시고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볍게 돌리면서 눈에 맑은 에너지가 들어갈 수 있도록 정성껏 떴다 감았다 해줍니다. 자, 다시 한번 손을 뜨겁게 비벼주시고 자, 얼굴을 쭉 쓸어주세요. 얼굴과 머리, 목, 어깨에서 손끝으로, 가슴에서 아랫배 단전으로 자, 쭉 쓸어내립니다. 네. 자, 힐링의 시간이 되셨습니까? 네. 오늘부터 건강한 자신의 습관으로 스스로를 돌보고 내 몸과 마음의 주인으로서 힐링하고 명상하는 시간을 맞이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